독이 안 생기지?
오십 대부 결승전 수원 매탄 대 수원 매투 경기입니다.
아,
구, 구미, 구미 오실 거죠?
어씨, 어, 갑자기 가가지고
야, 우리 라이벌들이니까 잘, 잘 보자.
어, 형 다 이기셨대, 이 형님이.
우리 라이벌들이다.
야, 난 지면 안 돼, 형님. 큰일 나겠어.
안주거리지 뭐. 저, 저, 주는 순간에 안주거리지 뭐.
오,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내가 아까 선취점 올린 거 봤지?
어, 어, 무서워, 무서웠어, 무서웠어.
제이스가 영월, 아, 저 소백산부에서 나한테 선취점 당하고 나서 긴장 팍 했지.
응. 어. 이, 어, 미치겠다.
그리고 나도 오십 개에서 내가 제이스하고 안 붙어봤나? 씨.
열받지.
형, 제가 제일 어렵죠?
그래, 열받는다고 해서 거기서
어, 점수 주면 안 되지, 형님, 그거는.
열받는다고 거기서
이게 아니 우리가 임원부에 갔는데 음성 애들이 음성 애들이 이제 졌어 졌는데 선수 하나 등록 안 된 애를 임원부니까 써달라는 거야.
시합할 때는 야야야
근데 우리 감독이 안 된다 그래서 팀장이 나한테
해버려.
선수 그냥 졌잖아. 원망 무지 들었잖아. 졌어.
방송에 나왔어. 시간.
아, 그 새끼도 감독이 안 된다 그래서 안 되는 건데 꼭 찾아와. 그러니까 족구는 홀짝 하지 마.
어, <laughs> 진짜 맞아, 맞아.
너희 너희 감사 아니야.
그러니까 이 대회는 우승 준우승하고 최강.
다시 우리 실수야. 야, 내 점수 주지 말자.
야, 우리는 우리는 뭐가 있어. 만약에 일 년 열 번이나 그거 한 번 하는 건데.
맞아.
그 육십, 육십일곱 된 우리 하영이 형님 저렇게 하는데.
아, 근데 나중에 내 유성이가 또 그러니까
그렇지.
개똥이 아, 그럼 바로 부정 선수라고 지목을 해갖고 해야지.
아니 애들이 아니야, 걔 선수 등록이 돼 있어.
누가?
준석이.
아, 그거 말고. 아니, 몇 년 만에 왔다고.
없어. 그냥 안, 안 뛰어.
뭘 안 치, 아까
안 뛰어.
누가 졌어?
누구요? 아, 우리한테는 안
준완성이한테 안 뛰어. 준완성이.
아, 우리한테는 안
야, 이 몸이 맛이 가겠다, 야.
어?
아니, 아니, 몸이 맛이 난다고.
옛날 때도 저렇게 지금 귀신이라나 지금 막 다리에 쥐가 나갖고 툭툭툭 했는데 안 그랬으면
어, 상훈아, 상훈아.
한 페이지를
재미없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완, 야, 완도에서도 뺐다, 완도에서도, 씨.
내년에는 진짜
냄새랑 미안합니다.
공은 돈 벌어. 팔팔 이거 한 방한테 진 거 봐. 난 팔팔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이 거기야 저 영덕이 센터 게임도 안 되게 졌다니까.
철면이 동강배 취소네요?
성봉이 형 저.
네?
몸이 다 없어.
야, 홍기민이랑 주성훈이랑 이렇게 올려. 우현이랑.
중앙도 올라간답니다. 안 올릴라 하는데 강원도 뭐
어? 야, 아니, 야, 상훈 가서 얘기 좀 해봐. 어, 야, 우리 올라가면 안 돼.
경영도 올리려고 그래.
이등재도 올리려고. 많은데, 그렇게 원숭이로 올라오면 터치는 뭐야?
전국 일반부 우승 준우승팀 바로 시상식 해드릴게요. 바로 거기 현수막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일반부 우승 준우승팀 바로 시상식 하겠습니다. 속초 탱크 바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는데 얼른 시상식하고 가, 집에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되네. 감사하겠다, 야.
이백이십 켤레.
전혀 안 되지.
고맙습니다. 계좌번호 썼죠? 계좌번호. 계좌번호.
다 적었어요.
아, 여기, 여기 좀 많다. 일단 요 대표 요거. 대표, 일단. 아, 아. 상장 부서 전국 일반부 선수 강준호 기아는 제십삼 회 제천 청풍호배 동호인 초청 족구대회에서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기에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제천시 족구협회 회장 김기정. 최우수 감독 박재식 감독님. 상장 부서 전국 일반부 최우수 감독 박재식. 이하. 다 같이 다 같이. 아, 나오세요.
이거는 못 갖고 갈 것 같고 내가 이거. 야, 이거는 변기 절대 가만히 있다 깜짝 놀랐다.
남은 손 있으면 이렇게 하면
뭐 되는 거예요? 아니 또 월급 들어왔나?
공사에 들어온지 알겠지?
맞아. 저 앞에 가자. 야, 여기 서 있는 거 앞에 가갖고.
아, 잘 받았다. 잘 받는다. 오, 잘 받네. 수비가 두 개 해주니까 바로 쌀 사네, 그지? 내가 판단 가져갈 테니까 도로에서 복세하고 한 여섯 시
그래도 공격할 때
아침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너가 용훈이 아침에 안 나오니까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받아서 받아가고 받아서
그 칠 때는 그냥 들어간다. 근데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너무 그러니까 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머리 박아간단 말이야. 근데 어 씨발 나 다치겠지 하니까 서 있어서 너무 뒤로 뒤로 가야지 생각하다 두 번을 근데
야, 너 안 오면 뭐하러 있어?
들어오지 말라고
어.
어, 와, 와.
가보면
내년에 내가 팀을 하나 만들지 뭐. 어, 만들어. 각 팀에서 팬 나 불러.
사건 네가 내년에 오십 대니?
아니 아니 내, 내 혼자.
내 혼자냐?
왜?
야.
결혼하는 거야?
있는 거고.
아, 진호
공이 어디 떨어지고
아, 종로 애들 있잖아. 종로 오늘 우승한다 소리
아니야. 아까 김이한테
그러니까 그, 그 중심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종로가 올라오기를 기대했는데 김이가
근데 웃으면 근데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종로 올라올 때
들어가는 것도 놔줘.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 뻥치는 거 그냥 들어가면서 그냥
잘 넣는데 힘이 빠져.
뛰어만 놓으면 되는 거야.
힘이 빠져.
많이 차이 나지 않네? 십이 대 십.
십이 대 십.
십이 대 십. 이십 안 되네.
십이지.
어?
그러니까 그래. 저쪽이 십이.
실력 차이가 좀 나긴 나네요.
십이 대 십이네.
아, 형 오 점 차이는 나네.
형님, 우리 거래 갈까?
아이,
내가 이제 웃으면서 같이 한번 다니자. 그러니까 외부대 한번 다니자.
그럴까요? 야, 근데 뭔 자, 야, 뭔 자신으로 이러냐?
만만하다, 만만해.
한 방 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지.
용기가
일률적이잖아.
내만 내가 내
내일 또 뵙겠습니다.
그래, 그래.
어.
내일 또 와.
내가
그래, 내일 또 와.
한 방 들으라고 얘기하는 걸 눈치 못 챘어?
아니 바로 도끼가 안 생기네. 도끼가 도끼가 안 생기네.
그래,
이전 얘기하는 건 도끼가 허허실실해져.
이 악, 악을 품고 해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악을 품게 저도 뿐만이지 뭐.
야. 아, 그러니까 나 이기기 쉽지 않다니까. 형진이나 되니까 그래도 좀 해보려고 그러지. 아.
그러면 넌 그러면 니가 이 작전 대랬으면 저 니가 형진이하고 붙어갖고 그냥 준우승이네.
그렇지. 나는 간옥이나 홍주가 사강에서 만나길 원해.
아, 작전이. 아. 아니 그러니까 글쎄 올라가면 형진이한테 안 된다는 건 안 되는 건
간옥이 정도야 뭐. 어, 어 그럼 그 결승감 안 하지 그냥. 전번에 성선이한테 안 했듯이.
아유 그냥 그냥이야.
어, 그냥 야.
어. 일 등.
작년 투데이 때도 결승에 올라왔는데 성선이하고 붙게 된 거야. 그래 성선이한테 야 죽겠다. 그래갖고 그냥 친선 게임으로 우리 사십 대 서로 붙으라 그러고 그냥 준우승.
그게 맞아.
거기까지 올라왔는데 우리 센터 보는 분이 아, 형 죽을 것 같아.
에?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걸 다 꺾고 올라올래니.
아니 뭘 저기 세트가 그러니까 너무 왜 기가 막히면 저 어, 말도 안 나오는 그냥, 그냥 그런 거야.
아니 우리는 개무시했구나. 개무시했어. 말도 안 나와, 말도 안 나와. 아무 생각도 안 나.
그렇지. 왜 아버지가 보면 죽되면 너무 기가 막히면 처음에 눈물도 안 나잖아. 이게 진짜. 아니 이렇게 돼버려. 아니 아직도 이게 실감이 안 나네.
아니 객관적으로 상금대회에서 니들이 나를 이긴 적이 없어. 상금대회에서. 정수나 이럴 때는 이기지. 상금대회에서 니들이 날만을 이긴 적이 없어.
내가 출신은 내가 안 나왔잖아. 아씨 괜히 뭐 할 말 없지 어쨌든 간에. 아 그렇지만 내가 해갖고 또 기자한테 져본 적이 없어. 내가 해갖고. 내가 해갖고. 오늘 저 기가 기가 이게 기가 막혀갖고.
형.
일 년 동안 계속 시달려야 돼. 아유 일년이 뭐야.
아, 일 년 동안 안주값 하려면 얼마나 들어야 되는 줄 알아요? 아이고.
그럼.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야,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 지대는 거는 구십구 점
가, 가, 가. 가.
요, 요 라이벌, 라이, 라이, 라이벌들 안 보고 가.
그만 안 했다니까. 근데 아니 첫 세트도 역사를 십이에서 다 포를 하나 줬어.
라이벌들. 어, 그래. 내, 아니, 내일 놀러 와, 체육할 아, 고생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내 심정을 알아줘.
내일, 어, 내일 술 많이 먹지 말고 내일 세트 해야 되니까.
어, 내 심정을 알아줘.
어, 내일 세트 해야 되니까.
어, 매니저는 알아줘.
환경이 나야.
딴 사람 바꿔요.
동무 넷이야 팀이.
어 미치겠다.
사만이 너는 고생하셨어요. 들어가.
같이 가기로 했어. 형진이 저번에 저 뭐 이거 이정수 하나 어, 문방구 들어가렸대. 아이고, 그거 어떻게 여기 있어? 그거 하고 있네? 농구사를.
정신이?
어.
정신이 농구야?
어. 그
어디? 어디?
월간경 그 우리나라 공사에 그 코너에 있더라고.
아, 여기 끝났구나.
아, 그만 그만. 저 쟤네가 이겨. 쟤네가 이겨. 그래도 이겨. 예. 소매탄이 그냥 잘해. 소매탄이. 나 동희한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진짜 야, 기영이한테 진다는 건 정말 그냥 요만큼 생각하는데 이런 씨발.
나는 내가 성주 올라오기 잘했다니까.
야, 근데 아니 왜 씨발 하나만 제대로 차면
난 지금 못 빼고 성준이 빼는 거 다 잤어.
아니 정신한테는 안 돼.
아, 나도 공격으로만 해.
그래도 공격.
야, 동훈, 동훈 니, 야, 동훈 니 공격도 통해.
여기서 더하지.
야, 통해 너.
승기보다 낫지.
저는 정직하게 안 난 지저분해.
야, 니 공격 통해.
공격을 공격적으로 안 해서 그래.
그럼 그렇지. 왜 가끔씩 왜 나와서 어?
너, 너, 너 공식이 다 통하지.
수비하다가 와서 하려면은 그게 좀 어려워. 공식이, 공식이도 통해.
응. 저 공식이도 저, 뭐, 공격이 심하고 잘할 때
아니야, 저도 세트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면은 애기 잘 차.
응.
자책점.
어, 원래 그게 문제니까. 문제가 다 자책점이야.
상대적으로
얘가 잘 차갖고 이긴 게 없다니까. 다 실수로.
아니, 난 실수를 안 하잖아. 그게, 그게 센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실수를, 우리 실수를 해.
실수 안 하는 놈 이기지?
원래 실수 안 하는 게 이긴 거야.
앞에서 매질로
아니야. 환장해. 그래도 뭐라 할 수 없잖아. 아니, 내 탓이요. 이래야 되는데, 아까 병무는, 아까 병무가 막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게임할 때 절대 흥분하면 안 돼.
진섭이, 진섭이도 처음 나왔잖아, 원래는.
그럼, 그럼 붙여서 줘야지.
예. 어, 그런데, 막 괜히 하니까, 이 씨발 하기, 하고 싶어?
그러면 그런 애들이, 그런 애들이 안 나온다, 안 나오려고 그래.
하고 싶어?
그럼, 그럼,
그리고, 이저 세타가 말을 하든지 뭘 해야지.
그럼.
공격수가, 아, 리시브, 아씨, 리시브 확 올리죠. 어, 이러고 하면, 잘, 누가 잘 안 주려고 해? 잘 주려고 했는데 잘 올라갔는데, 지 실수하면은, 가만히 있으면 또, 이런 씨발. 이게.
저도 쫄아요. 그냥 그 사람 좁은 사람한테만 쳐.
야, 뽕이로 보내지 마.
그렇지.
그럼 원래 그런 거야.
그래서 실수해도 그냥 손 들고 아 미안 미안 하고 거기서 넘어가야 돼.
그렇지. 어. 그러면 또 실수했잖아. 잘하려고 하다 보면 더 실수해내. 요게 잘 받으려고 하다 보면. 근데 진섭이는 잘 아니잖아.
다 실수하니까 그 정식이 억지로 나와서 그럼 그건
그래, 어, 억지로 나와서 못 나갈까봐 못 나갈까봐 나간 건데 했는 건데 거기서 막 뭐라고 그래야지. 아, 정식이 실수하면 아 이래지. 내 덕을 보면 안 돼. 내가 할 때는 시합할 때는 잘한다 잘한다 해야 돼.
그럼.
나중에
아니 저희들도 그러잖아요. 저희들도 아씨 삼십 년 동안 안 거 지금 얘기하는 거야.
어, 옳지, 그렇지.
그럼.
<laughs> 맞아, 그래.
음.
그래. 에이씨, 다 그러다가 아니.
그냥 한 그러니까 연습 때문에 게임 때 대회 나갔을 때는 그냥 그래도 다 더 빨리 들었잖아.
맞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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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그렇지.
그럼 진짜 여섯 가 안 되는 게 이런 칼로 치면 돼?
이게 공격수는 공격수는
그럼.
제가 저희들도 그래서
어,
소주 한잔 마시고 있다가
어,
아니 시어머니냐고 병신이라고 하면 아이 시어머니
어. 그러니까
이지 야 요번에 이 점짜리
이제 때려.
지금 누구 혼나는데도 고개 끄는다?
어, 불판을 나, 나하고 공사를 틀려가지고
아니 사람이 심판하고 다 오라 그랬어.
어.
그래가지고 그 고기를 양이 돼?
공격이
소고기를 그 사람 먹을 걸 다 갖고 온다고?
어.
아니 술집에도 그렇지.
내, 내가 그거
그 양을 지금 한 오십 명 가는데 뭘로 감당을 하려고?
야, 내가 그것도 안, 그날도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몇 점 먹다가 없어지면은 뭐 어떻게 하려고?
그거.
돼지고기를 차라리 하든지.
아이, 소주 한 달 더.
또 신발까지 다 한다 그랬어?
어.
근데 그 불판 두 개 놓고 오십 명이 쭉 들어서면 먹을 수가 있을까?
아니, 안에서 밥 먹고, 불판 꺼서 그냥, 저 한 상에 하나씩 돌리면은 뭐, 늘 안주로 먹는 게 아니고. 아니, 거기서 김치고 하나 시키고 그러면 되지. 아니, 장경에 그런 거는 어디 가서 거의 안 먹어. 한다, 한다 그러면 또. 내가 한다는 거지 않아.
그러니까 인원들만 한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사람들이 다 하면은 오십 명이 돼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구워서 한 상에 한 여덟 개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시간들은 맨 처음에 이렇게 다 다음에 이제 그 차에, 그 차에 있지.
내 차에 모르고.
뭐, 들어갔나? 어, 조그마한, 승용차에도 들어가는데.
아, 역시 주문 다 내려야 돼.
내, 내, 내 화물차를 끌고 와.
어,
안 먹혀.
어,
야,
어, 짬을 참 좋아해요.
하는 거 최고해.
아니, 현수 화물차 끌고 오라.
우리는 뭐 먼저 선택하고.
어, 어디, 어디? 됐다? 어?
여섯 시 전에 끝나겠다.
그러니까 여섯 시 반에 먹고 끝나? 아니, 다섯 시. 다 끝났어요.
너 화물차 끌고 가? 불판을 싣고 와야 돼. 아, 그래? 아이, 그럼 알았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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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저걸로 할게. 내 화물차를 끌고. 아니, 내, 내 동생 차를 끌고.
내가 지금 나.
누구? 경주 여기 있는데 뭘 어디 데리고 와. 어. 어.
아니, 나 이제 갈 거요.
금요일까지. 아, 차 안 갖고 왔어. 어, 그래, 알았어.
응, 차 갖고 오라고.
그럼 경주 이리 갖고 와. 나 우리 동생한테 말해. 그래, 같이.
그럼 형 차 세워놓고 그 화물차로 들어오는
어. 어. 그럼 형수한테 바로 일로 오라고 그러지. 그래, 너는 술 먹고.
아, 연수이랑 같이 들어오려고?
어. 그러면 그렇게 하지.
나는 연수이랑 화물차 세워놓고 들어가고.
어. 너는 술 먹고 내일, 내일 일찍 일어나서 내가 거기로 갈게.
그냥 그거 세워놓고 그냥 가고.
그래, 그냥 가면 됐다.
어. 아니야,
그럼 나 지금 가. 그래.
아부 갈게.
나도 우리 공장으로, 공장 앞에 있어. 어, 내가 먼저 갈 수도 있어.
어.
끝났어.
어, 간다.
어, 가.
나 한잔 해.
너, 씨, 나 없을 때 먹는 거야. 여자, 여자 있어.
아, 야. 아니, 원래 데리고 갈까?
어, 귀여워.
괜찮나? 근데 가수가 둘이 있는데 여기 공연이 한번 많이 형이라고 비슷한 나이야.
그러면, 같이 가. 우리 이모들 다 먹는데.
네?
아니, 여기 이모들이 많이 가서 가.
저 사, 안 보여.
이쪽으로?
음.
애들이
맞아. 막공은 안 해.
네, 저희는 저희는 좀 왜 그러냐면 근데 다른 사람들은 얘기가 안 되고 이게 또 저희는 뭐냐면 체육관에서 한 돈을 갖다가 여기는 돈이 이십 퍼센트 죽어요. 그러니까 조금 여유가 있죠. 또 얘기하려고 다른 부장으로
바로 오버했어.
양팀 수고했습니다.